거제도 구석구석 찾아다니며 추억을 담아봅니다. 남파랑길 이십 코스는 항구, 공원, 산길이 어우러진 종합선물세트. 능포항은 거제 동편 도로끝과 맞닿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도시민들의 휴식 장소, 아이들과 함께 가볍게 방문하기 좋은 곳입니다. 안내판을 보며 주변의 위치와 갈 곳을 미리 예상해 둡니다. 수변공원에 주차 후 등대 방향으로 걸어서 올라갑니다. 올라가는 길에는 양지암도 나오고 바다 조망이 펼쳐진 육각정, 중간 지점에 쉬었다가 갈 수 있습니다. 하늘을 지탱하는 바위 양지암. 양지암, 거제도의 최동단, 장성반도 끝에 있는 암벽으로 거제도에서 해를 가장 먼저 볼 수 있는 곳입니다. 언덕 위에 우뚝 솟은 등대가 위풍당당하게 세워져 있습니다. 옥포항을 지나는 선박을 위해서 천구백팔십오 년에 만든 무인등대입니다. 등대에 오르기 전 긴 계단으로 올라가 봅니다. 자, 등대 뒤로 넓은 바다와 일출을 조망할 수 있는 전망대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등대 밑으로는 아찔한 절벽이 있지만 매력이 있습니다. 내년에는 해돋이 보러 이 장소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맑고 시원한 새소리가 그간의 스트레스를 날려줍니다. 능포동의 해상낚시터, 해를 거듭할수록 진화되고 있습니다. 바다가 운치 있는 전망대, 멍 때리고 서 있어도 그 시간은 힐링으로 다가옵니다. 외로움을 한가득 담습니다. 중간중간 마련된 포도조는 추억으로 담고 조형물은 상상의 꿈을 현실로 나타내고 있습니다. 상징적인 조형물이 공간을 자리잡고 있습니다. 능포동 해안길은 계단을 올라가 등불 터널이 있습니다. 터널 아래는 아름다운 새소리와 꽃나무 향기가 가득한 숲길, 좋다라는 말이 절로 나오는 주문을 외치게 됩니다.
걷다 보면 그냥 힐링 그 자체입니다. 지심도 섬, 해안선 길이가 삼 점 육 킬로미터, 높이 구십칠 미터. 다양한 동백나무가 많아 동백섬이라고 불리고 상록 활엽수림이 훼손되지 않은 원시림 모습을 그대로 볼 수가 있습니다. 감성여행 래빗산행, 다음에 또 만나요.